안녕하세요. 다율농원은 거제9경 중 하나인 공곶이 올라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농원은 수많은 꽃들을 직접 심고 가꾸고 있으며, 농원 내에는 정희아뜰리에(Junghee Atelier)가 있습니다. 정희아뜰리에에서는 농원에서 직접 키운 꽃들로 만든 프리저브드 플라워를 사용하여 다양한 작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정희아뜰리에에서는 다양한 작품 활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리저브드 꽃다발이나 꽃바구니, 하바리움, 프리저브드 욜로엽서, 액자 캔버스, 리스, 압화, 프리저브드 민속작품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아뜰리에의 대표 강사는 취미반 및 전문가 과정을 진행하고 있으며, 다양한 학교와 기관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거제 지역축제 부스 운영을 통해 프리저브드 플라워를 알리고 있으며, 거제에서 생산된 꽃, 과일, 채소를 활용하여 작품 활동을 통해 거제의 아름다운 자연을 많은 사람들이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율농원에서는 바위솔정원과 철마다 흐드러지는 꽃, 포토존인 장미 아치와 크레마티스 아치 등을 감상하며 가족, 연인, 지인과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수업 문의나 제품 주문 문의는 010-3261-1357로 연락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